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어, 우리 지방에는 간간히 비가 내렸다고 계속 영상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부산은 어제 비 소식이 살짝 있기는 했는데 비가 안 왔습니다. 사실 어제 비도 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잡혀 있길래 패스를 하려고 했는데 뭐 다행히 비는 안 왔어요. 그래서 위에 지방은 뭐 선선하다 이렇게 하는데 <laughs> 부산은 선선하지 않습니다. 엄청납니다. 완전히 이게 와, 진짜 가을이 없이 계속 여름만 있다가 겨울이 올 것 같은 불안한 느낌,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전에 음, 살균제물에 좀 이쪽 있는 아이들 좀 퐁당퐁당 했고, 그리고 조금 안 좋아 보이는 아이들도 좀 퐁당퐁당 했더니 어, 입장이 조금 깨끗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오늘은 이쁜 아이들 보기 전에, <laughs> 이쁘다기보다는 뭐 다른 아이들 보기 전에 해체쇼를 좀 했습니다. 오팔리나철화. 아, 제가 이거 사실 오팔리나철화 철화 쪽에 잎이 막 계속 떨어질 때 빨리 뽑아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냥 아유 너무 일이 하기 싫고 막 쳐다보는 것도 싫고 그래서 냅뒀더니 음, 이쪽이 계속 잎장을 떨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뽑았더니 이렇게 다 해체를 했습니다. 이, 근데 뭐 여기 생얼 쪽은 목대를 좀 다 잘라내고 요렇게 이제 밑에 부분만 남겨놨거든요. 요거는 모닥모닥 심으면 되고 생얼만 딱 모아서 심죠. 뭐 이렇게 심고, 그래도 이게 이제 다 전체적으로 목대까지 확 타고 올라온 건 아니고 어, 철화 쪽에부터 시작해서 시작을 하고 있는 와중이었기 때문에 제가 요거 뽑아가지고 이렇게 잘라놨어요. 말려가지고 요거는 생을만 모닥모닥 심으면 훨씬 예쁠 것 같습니다. 그죠? 소복하게 그때 약간 벌어져 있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거를 모닥모닥 심고 하면 생얼은 보, 그런데 철화가 뭐 조금 안 좋긴 해요. 요거 꽂아 놓고 어, 괜찮아지면 뭐 요거만 따로 두 개 심든지, 안 그러면 안 되면 뭐 그냥 보내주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뭐 제가 원체 오팔리나를 좋아하는데 뭐 요 생얼들이 멀쩡해서 그나마 괜찮거든요. 해체쇼를 일단 해놨습니다. 계속 쳐다보고 댓글에 오팔리나 빨리 뽑으세요 했는데 제가 <laughs> 하기 싫어서 이따가 뽑았더니 이런 모습이네. 해체했고, 아, 벌레들이 막 파먹어요. 완전 다육이를 지금 파먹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그것도 요렇게 제일 큰 얼굴 여기를 또 파먹어 가지고 제가 잎장을 좀 떼주긴 했는데, 아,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진물처럼 애기 진액이 이렇게 찍 계속 나오고 있네. 너무 안 좋은 상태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진작 떼주면 좋은데 제가 이게 너무 큰 얼굴에, 제일 큰 얼굴에 그래서 아까워서 못했거든요. 근데 위에 부분만 살짝 떼줬더니 자꾸 이렇게 애기 나와가지고 이 벌레 있죠, 여기. 어우, 알을 낳나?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요것도 마음 비우고 싹 잘라줘야 되겠어요. 그래야지 뭐 여기 목대에서 자구가 나든지 하지. 와, 이게 목대가 이렇게 굵은 아이거든요. 엄청 오래된. 너무 아까워서 못하고 있다가 오늘 보고 요거 요만큼 잘라줘야죠. 그러면 뭐 여기서 자구가 좀 나오겠죠. 아깝다고 지켜보다가 훅 떠나보내는 <laughs> 수가 있거든요. 이것도 손을 좀 보고, 그리고 어, 살균제 물에 조금 더 퐁당퐁당 했습니다. 잎장이 조금 지저분한 아이들이 있었죠. 요거 레드킹스인데 요 아이도 여기 얼굴 하나에 여기 보시면 여기 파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잎장을 떼주고 놔뒀더니 여기 원래 자구는 좀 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떼주고 뭐 목대에 자구를 좀 살려볼까 하고 했는데 제법 많이 달려 있어요, 지금 목대에. 그래서 요거는 뭐 아직 얼굴은 작지만 또 자구가 올라오면서 좀 크면 좀 나아질 것 같거든요. 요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자꾸 벌레가 이 나비 같은 게 오면 쫓아내고 있는데 너무 더우니까 막 손으로 휘휘 젓고 보내고 했더니 요렇게 알을 다 까놨더라고요. 그거는 너무 아까워요. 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그러면 너무 아깝다니까. 이거 진짜 예뻤는데 돌기도 나오고 그랬는데 요렇게 만들어 놨네. 요것도 이제 좀 살균제 물에 싹 담궈 놨다가 꺼냈더니 조금 깨끗해진 것 같고, 그리고 마디바예요. 마디바가 제가 요 안쪽에 잎장이 까맣까맣하니 그랬죠. 요것도 퐁당 담궈 놨습니다. 어차피 마디바는 물도 좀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살균제 물을 좀 많이 높게 해가지고 요 퐁당 얼굴까지 싹 다 잎장까지 다 담궜거든요. 그랬더니 어저께 그저께 담궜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오늘 보니까 조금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요래 놓고 또 좀 며칠 있다가 요 위에 부분만 살짝이 또 살균제 싹 뿌리면 되겠죠. 요것도 마찬가지 돌기가 요렇게 예쁘잖아요. 근데 보내면 안 되죠. 색깔은 물을 퐁당 담갔기 때문에 좀 빠지겠지만 그래도 요 깨끗한 잎장을 봐야 되니까 요렇게 해놨더니 어, 어제부터 살짝 깨끗해지는 느낌입니다. 마디바 사실 물도 살짝 고팠거든요. 그래서 막 퐁당 담궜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담궜다가 살짝 뺐는데 요거는 좀 오래 놔뒀어요. 그랬더니 완전히 막 물 먹어가지고 땡글땡글합니다. 예쁜데 그죠? 여보세요. 돌기가 엄청 나왔잖아. 그죠? 돌기가 이렇게 싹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여름을 나면서 잎장들에 약간 균을 탄 느낌, 요런 느낌이 살짝 들잖아요. 그러면 살균을 한 두세 번, 음, 시간차를 두고 두세 번 하면 좀 깨끗해지거든요. 근데 저기 로사로아 철화는 회복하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몇 번이나 쳤는데 잘 안 되더라고. 그것도 한번 볼게요.
진짜 안 떠나보내고 싶은 로사로아 철화입니다. 완전히 막 철화가 여기 앞쪽에 다 철화였잖아요. 여기도 철화, 윗부분이 철화였는데 철화가 싹 풀리면서 엄청 풍성하고 예뻤잖아요. 완전히 막 와, 제가 이거 다 풀리면 너무너무 예쁠 거예요. 막 하고 예뻐했던 고아입니다. 너무 예뻐하면 <laughs> 안 돼요. 어, 약간 이게 까맣게 균을 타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한, 한 달 넘게 그늘에 두고 살균을 하고 하는데 어, 많이 깨끗해지진 않더라고. 한동안 좀 깨끗해지려고 했었는데 제가 또 앞전 비 있죠. 그때 싹 요 잎장도 좀 씻기고 한다고 빗물을 또 맞췄더니 다시 좀 그런 것 같은데 이것도 퐁당 담궈 놨는데 일단은 목대가 막 나쁘고 그렇진 않아요. 목대가 가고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잎장이 이제 막 거의 많이 떨고 가지고 이렇게 헐빈해졌습니다. 얼굴도 거의 소멸 직전이죠. 근데 이제 요게 살아만 있다 하면 가을에 또 이제 빗물을 먹이면서 키울 수가 있는데 제가 계속 만져보거든요. 근데 요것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어, 생을 하나 있는 거 요거 좀 많이 깨끗해진데 요 철화 쪽이 계속 요렇게 하고 잎장을 좀 뭐 떨군다기보다 제가 좀 안 좋은 잎장을 좀 떼내고 해서 또 많이 줄었어요. 근데 요런, 요런 모습인데 뭐 조금 날씨가 시원해지면 찬바람이 싹 불면 그죠? 조금 회복을 할 것 같고, 그리고 그때 빗물을 계속 먹일 수 있는 기간이 오면 여기 좀 회복이 빠를 텐데 아직까지 요러고 있습니다. 마음이 아파 죽겠네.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꼭 지켜봐야 되겠다. 내가 막 엄청 노력했는데 잘 안 되네. 원체 뜨거우니까 요거 약물을 하고 뒤쪽에 해도 열기 때문에 여기 화상도 좀 있고 그랬더라고요. 그래도 뭐 일단 목대 같은 거는 괜찮은 편이니까 일단 가을을 또 기대해 볼게요. 뭐 떠나면 또 어쩔 수 없지만 계속 안 떠나고 요 상태로 있어만 줘도 가을에는 어떻게 좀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예쁜 아이들이 원래 예뻐, 예쁘다 예쁘다 하는 아이들이 좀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로잘리나입니다. 제가 며칠 전 영상에 아이고 이거 또 약물에 담궈야 되겠다 했죠. 요거 따로 약물 풀어서 딱 담궜거든요. 어제 담궜는데 한 조금 있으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요런 거는 또 조금 괜찮아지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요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 좀 나을 것 같고, 또 선별해서 몇 가지는 또 약물을 어, 살균제를 한 번씩 더 해주면 요거는 깨끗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또 흐려요. 어, 바람도 조금 불고, 근데 이제 저녁에도 바람이 좀 불기는 하는데 이 바람이 뭐냐면 뜨거운 바람 있죠. 바람이 와, 저녁 바람이 시원하다, 가을이 오나 보네, 이게 아니고 와, 막 저녁도 이렇게 뜨겁노 하는 느낌, 그런 바람이 숭숭 붑니다. 근데 오늘은 구름이 좀 끼어서 조금 시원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요거 아르케인도 이제 요거는 뭐 나빠서 그런 건 아니고 어, 물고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요것도 약물에 좀 담궜거든요. 이렇게 탱글탱글해지겠죠. 어제 저녁에 안 탱글해지나? <laughs> 또 잎장 다 떨구네.
끌고 가는 한 어쩔 수 없고, 어머 올여름은 거의 뭐 붙들어 맨다 해도 떠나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막 마음을 비우고 포기 상태라서 예, 막 이래도 막 놀랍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일단은 요거는 약물을 약물에 좀 담궜습니다. 위에만 그렇고 뭐 나머지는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아무리 키울래도 얼굴 안 키우는 저희 집 아르케인 일단 보자. <laughs> 담궈놨으니 아이들 물이라도 조금 적셔놨으니 저쪽에는 뭐 뜨거워서 못 적시고 있고 이쪽에 아이들은 그래도 살짝 살짝이라도 적셔놨으니 지켜보는 거죠. 뭐. 그리고 연봉백금입니다. 엄청 쪼글쪼글 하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담궜는데 어, 그래도 연봉백금 이웃님 영상에 그래도 어, 아이들 물도 살짝 들고 가을 오는 느낌이 듭니다 하더라고요. 근데 요런 거는 뭐 은근히 어, 금이라서 그런지 해를 못 봐도 이렇게 색이 살짝 들더라고요. 어, 저거 전부 다 외두였잖아요. 외두에서 이렇게 이제 자구도 내고 뭐 꽃대도 올려가지고 그런 수형인데 지금 그래도 뭐 얼굴이 많아졌어요. 지금 작긴 하지만 얼굴들이 많아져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 달렸네. 지금 다섯 개 정도 달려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요거는 꽃대. 근데 여기 또 안에 요러, 요렇게 상처를 입었더라고. 아유, 요 제일 큰 얼굴들이 이러면 이게 자구가 나온다 해도 진짜 또 수형도 안 맞잖아요. 근데 또 큰 얼굴을 또 요렇게 해놨더라고. 근데 여기 옆에 있는 거는 꽃대거든요. 꽃대 있는 데서 살짝 물이 든 것 같고, 그늘에서 조금 더 얼굴 키우죠 뭐. 가을에 뭐 그냥 해를 안 보여주고 얼굴을 뭐 그늘에서 좀 키워가지고 그렇게 또 겨울 나고 봄 나고 이렇게 하면 좀 얼굴이 커지겠죠. 연봉백금입니다. 아유, 처음에는 입장이 얼굴이 엄청 크고 여기에 이제 줄이 쫙 있는데 핑크색이 들어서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연봉 금이랑 연봉백금은 약간 깔끔한 얼굴이 아닌가 봐. 저희 집만 그렇나? 효님 집은 깨끗하나? 아유, 저는 여기 좀 안 깔끔해요. 그래서 별로 눈이 또 덜 가더라고. 근데 가을 되면 또 예뻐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볼 거예요. 퐁당퐁당했던 아이들도 있지만 뭐 물을 하나도 못 먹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 요런 건 참 기분 좋잖아요. 살짝만 퐁당했는데 와, 백미가 진짜 물 반응을 얼마나 <laughs> 잘했냐면, 사실 제가 보여드리면서 요런 거 큰 입장은 쪼글쪼글해서 이제 시원해지면 가위바위보 싹 내서 안에 작은 음, 자구들을 좀 키워야 됩니다 했는데 얼마나 반응을 잘했는지, 이거는 완전 쫄쫄 굶겼던 아이잖아요. 그래서 꼬르륵 했더니 완전히 쫙 빨아먹어 가지고 엄청 탱글탱글합니다. 이 큰 쪼글쪼글하던 입장들도 탱글탱글해졌어요. 그래서 자르지 말까 하고 쳐다봅니다.
어, 자르는 이유는 반쯤 마르면은 이제 여기 하엽이 지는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게 완전 생각보다 두껍잖아요. 그래서 잘라주는데 요렇게 뭐 탱글탱글하고 많이 웃자라 있는 모습도 아니거든요, 요런 거는. 그래서 그냥 지금 놔두고 안에 자구들 상태를 어떤가 잘 살펴보고, 많이 올라왔는데 너무 큰 잎장들이 다 빨아먹으면 못 크니까 그때 보고 이제 싹 손을 보든지 할게요. 반응이 짱입니다. 엄청 좋아요. 이런 거 딱 보니까 아유, 물 그거 조금 줬다고 이렇게 반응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 있죠. 그리고 여기 축전이 제가 이제 뒤쪽에 있다가 음, 웃자라 있는 모습을 봐서 여기 좀 내놨죠. 근데 물이 듭니다. 축전도 뭐, 에어, 뭐고 리토, 코노 이런 아이들도 살짝 지나가는 해를 보면 물이 살짝 들거든요. 근데 지금 제 축전이 어떠냐 하면은 살짝 물은 들었는데 여기 있죠. 이게 제가 왜 그랬냐면 그 껍질 벗길 때 상처가 <laughs> 나가지고 안 되는 거를 막 억지로 해가지고 상처가 났어요. 오후에 몇 개가 이런 모습입니다. 저거는 뭐 영 회복을 못하면 그냥 톡톡 잘라가지고 딱 잘라가지고 없애주고 그렇게 해야 되겠네. 벌써 물 고픕니다. 이거 앞전에 물을 좀 많이 먹였던 아이거든요. 근데 벌써 물 고파서 이렇게 좀 쪼글쪼글한 모습인데 그래도 색이 싹 들고 있어요. 해를 조금 보여줘야지 이제 또 가을에 또 예쁜 꽃을 피우잖아요. 그래서 꺼내놨더니 저러네. 저거는 뭐 저것도 보고 어, 나중에 보고 수형을 좀 살짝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뭐 그대로 해를 거의 뭐 안 보여주니까 뭐 나쁘지 않아요. 해를 안 보고 있는 아이들이 훨씬 낫죠. 그리고 요거 솜령금이 앞전에 푹 퍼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완전히 제가 와, 이거 진짜 예뻤는데 솜념이 아니고 요거 소간지예요. 소간지. 소간지도 물이 살짝 들어옵니다. 요렇게 완전 펑퍼짐하게 퍼져 있었는데 물이 살짝 들고 이제 뭐 또 가을에는 뜨겁지 않으니까 해를 살짝 보여주면 조금 오므라들겠죠. 완전히 여기 자구 잎장들은 뒤로 다 뒤집어졌어요. 저것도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이제 가을을 기다리면 되니까 조금만 더 참으면 될 것 같거든요. 색이 얼마나 예뻤는데 그죠? 그래도 요게 초록초록하니 낫네. 요 자리에 있던 그 창 하나는 홀라당 음, 내려앉았는데 그래도 여기 조금 더 강했나 봐요. 저, 그 아이는 자구도 좀 달고 하느라고 좀 힘들었나 봅니다. 이렇게 잘 있고 어, 러블리 로즈를 어떡할까 쳐다보는데 많이 줄였죠. 얼굴을 완전히 거의 다 줄이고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계속 쳐다만 보긴 하는데 뭐 일단 목대를 계속 만져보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서 두고 봅니다. 이 아이도 물을 좋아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뭐 일단은 수분 공급을 많이 못하고 있는 상태여 가지고 좀 줄이는 것 같은데 조금 더 지켜볼게요. 어, 어차피 또 무너진다 하면 목대를 다 정리해 가지고 한 곳에 모닥모닥 심어야지 뭐. 근데 이게 러블리 로즈인데 금이거든요.
앞에도 보여드렸지만 이거 보세요. 요 아이 얼굴은 특이하게 다릅니다. 다른 잎장하고 달라요. 약간 변이가 온 듯한 느낌. 완전히 뭐 짧고 통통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자, 이거 뭐고, 이, 이 뭐지? 아유, 요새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차광, 차광 다 걷고 좀 시원해지면 앞쪽으로 당겨 가지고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그렇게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퐁당퐁당했던 아이들은 물 반응을 좀 잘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안 좋은 아이들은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식인데, 오팔리나 철화가 좀 아깝긴 하지만 어떻게 해요, 그죠? 뭐, 예, 다육이가 뭐, 뭐, 쇳덩어리도 아니고 뭐 안 갈 수는 없으니까 요렇게 일단 뽑아놨는데, 원래 오팔리나 철화를 제가 쪼꼬미를 엄청 크게 잘 키워가지고 맨날 자랑했는데 뭐 안 될라니까 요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원체 좋아하는 아이 얼굴 큰 거는 잘 있기 때문에 다시 예쁘게 심어 가지고 또 뿌리 잡고 가을에 더 예뻐, 가을이 아니지, 얘는 여름 예쁘니까 또 내년 겨울에 뿌리 잘 내려 가지고 내년 여름에 예뻐지는 모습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또 정리할게요. 다육이 순환시대입니다. 뭐 무름으로 가고 말라서 가고 뭐 벌레가 <laughs> 파먹고 나비가 알을 까고 그럽니다. 나비가 저기 구석에도 있었는데 전에는 막 다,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뭐지 들어가지고 다 쫓아보내든지 안 그러면 잡을 수 있으면 잡고 이랬는데, 이제는 뭐 더워서 그것도 못하니까 그냥 내비두고 쳐다만 보고 있다가 요런 꼴을 당했네요. 어, 그래도 이제 또 약도 좀 치고 시원해지면 그러면 조금 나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댓글에 조금만 더 참으세요. <laughs> 이제 좀 참읍시다. 참으세요. 같이 해야 되니까, 우리가 같이 하는 다육생활이니까 조금만 더 참고 힘냅시다 하시더라고요. 조금만 더 참고 힘을 내봅시다. 그러면 무슨 방법이 생기겠죠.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팔리나는 제가 예쁘게 식재해서 또 인사드릴게요.